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오 절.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 중요하다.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받고 캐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이 중요하다. 자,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오늘 본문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일하실 것을 알리면서 모세에게 알려주시면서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는 장면이 오늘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삼 장을 다 다룰 수가 없어서 오늘 특징적으로 한 말씀만 딱 따왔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소명의식입니다. 소명의식. 이 소명의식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게 소명의식이에요. 그래서 내가 있는 자리는 내가 스스로 선택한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를 먼저 선택하셔서 여기에 보내셨다. 이게 소명의식이에요. 이 의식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나는 누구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 여러분, 이 의식이 있냐 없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다. 이 소명의식이, 하나님이 부르신 이 의식이 확고하면 어떤 어려움에도 견디고 이겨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죠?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있으면 좀 어때요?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우리가 알면, 그 확실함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안 흔들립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나의 약한 것을. 사도 바울에게는 약한 것이 많았어요.
왜? 약한 것을 잘 알아요. 약한 중에도, 병든 중에도, 궁핍한 중에도 하나님이 불러주신 소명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약함을 통해서. 여러분, 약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심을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오늘도 이 자리에 온 거, 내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상황을 만드시고, 하나님 마음에, 우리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참 오기 싫을지라도 또 어떻게 어떻게 결단해서 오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 소명의식이 여러분 약화되면요, 딴짓을 합니다. 소명의식이, 사명자들이 소명의식이 약화되면 딴짓을 해요. 사울 한번 보세요. 사울. 너무나 유명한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부르셨어요? 안 부르셨어요? 왕으로 부르셨어요. 초대왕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이 소명의식을 잊어버리니까 다윗을 죽이는 데만 혈안돼 있어. 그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죽을 때까지 다윗 죽이려고 따라다니다가 허송세월을 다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허투루 보냈단 말이에요. 왜냐? 하나님이 주신 자리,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 그 소명의 자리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소명이 중요하다, 소명이. 그래서 여러분, 내가 힘들 때, 고난을 받을 때 더욱 소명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삼손 보십시오. 하나님이 삼손을 나실인으로 불렀습니다. 나실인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실인으로 주면서 힘을 주셨어요. 그런데 삼손은 자기에게 있는 힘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위해, 자기 욕망을 위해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여자 찾으러 다니는 겁니다. 왜, 왜 그런 짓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나실인으로 부르신 소명의식이 흐릿해지니까 딴짓을 한다 이 말이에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더 절실하게 느낀 게 뭐냐, 뭐냐면은 목사로 부르심, 특별히 사역자로 부르심이 없으면 제가 후배들에게 빨리 때려치우라고 합니다. 부르심이 없으면 때려치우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아니, 하나님의 부르심이 확고하지 않으면 무슨 일을 합니까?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러면 그때부터는 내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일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게 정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부르심이 약화되고 흐릿해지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보고 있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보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 교회 사역은 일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교회 사역은 부르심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자, 교회 사역은 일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되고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요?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일에 초점을 맞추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기분이 나쁘거나 내 마음대로 안 되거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거나 욕을 들으면 이 사역을 절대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여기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사람의 소리에 걸려 넘어진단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리가 안 들리고 자꾸 사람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소명의식이 흐릿해졌다 이 말이에요. 소명의식이 흐릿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나를 불러주시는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겁니다. 하지만 부르심에 초점을 맞추면 인간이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 지금 현재 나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면, 그러면 그게 어떤 조건이든 어떤 상황이든 끝까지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거예요, 이거. 부르심이 확실해야 된다. 제가 한두 번 예화로 언급했는데, 미국의 달 탐험이 한창이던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미국의 삼십육 대 대통령 존슨이라는 분이 대통령인데요. 미국의 한국 우주국 나사에 처음 방문했습니다. 로비를 지나가는데 청소부 한 사람이 콧노래를 불러가면서 아주 즐겁게 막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예, 심각하게 <laughs> 쳐다보지 마시고 굉장히 신기할 겁니다. 막 굉장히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참 어, 대단하다 싶어서 불렀습니다. 당신은 무엇 때문에 이 청소하는 일이 이렇게 즐겁습니까? 청소부가 하는 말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저는 일개 청소부가 아닙니다. 저는 인간을 달에 보내는 일을 돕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과학자들은 과학적인 연구를 통해서 우주선을 달에 보내고 자기는 청소하는 것을 통해서 우주선을 달에 보낸다는 거예요. 이게 부르심이 달라요. 소명의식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쁨과 감사로 하게 되는 겁니다. 확실한 소명의식이 있으면 기쁨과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중요합니다. 이게 흐릿해지는 순간 다 스트레스 되고 일로 되는 거예요. 일로. 아, 또 교회 가서 일해야 됩니까? 좀 쉽시다. 그런 분들은 쉬어야 돼요.
먼저 소명의식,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해요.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죠. 세 가지 주제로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호렙산, 즉 하나님의 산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산으로. 자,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입니다. 띄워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러분 일 절을 띄워놓으세요. 얼핏 보시면 모세가 양떼를 막 치다가 우연히 하나님의 산에 이르게 된 것처럼 보이죠. 그렇죠? 그렇게 얼핏 보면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그렇지 않아요. 이 출애굽기 전체를 보면 모세가 우연히 하나님의 산에 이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의 산으로 부르고 계신 거예요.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런 착각을 합니다. 내가 다 계획해가지고, 내가 다 해가지고, 내가 다 이렇게 만들었다. 착각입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이제 내려주셔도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어떻게 하신다고요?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영의 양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인도하시는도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죽어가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어떻게 하시는도다? 인도하시는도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인도하시는도다, 이걸 발견했어요. 그냥 넘어갔는데 옛날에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여기에 단어에 주목했는데 오늘은 말씀을 딱 준비하다 보니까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반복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셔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세가요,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했습니다. 정말 모세에게 있어서는 좌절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어요. 그런데 그 왕자가 살인을 하고 도망쳐가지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처박혀 있어서 양만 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때 한심했겠어요? 아니면 좋았겠어요? 굉장히 한심했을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양만 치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애굽에서 어? 사십 년 동안 최고의 교육을 받아, 엘리트 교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사 장 십 절 보여주세요. 사 장 십 절, 사 장 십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이니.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이다.
모세여, 나는 말을 잘 못해요. 이미 말을 안 해본 지가 사십 년이 되므로 입이 뻣뻣해졌고 혀가 둔해졌습니다. 옛날에 모세는 엘리트 교육, 옛날에 엘리트 교육은 뭐냐면 말하는 법이에요. 말하는 법. 그걸 다 받았는데 이제 말하는 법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입이 뻣뻣해져 버렸어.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리까? 모세는 광야 사십 년을 좌절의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역사에 보면 그렇지 않아요. 안 그렇습니다. 나중에 출애굽한 이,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잖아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모세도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입니까? 여러분, 우연이에요? 우연 아니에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광야에 대해서 알게 하셨어요. 광야를 이해해야 돼요. 왜냐하면 앞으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광야의 훈련을 이미 모세에게 시킨 거예요. 어떻게 광야에서 살아가야 되냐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좌절의 사십 년이었는데 하나님에게는 준비의 사십 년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광야를 인도해 가겠습니까? 하나님의 준비의 과정. 여러분, 우리 때때로 광야의 삶을 삽니다. 이게 좌절이죠. 아, 얼마나 큰 좌절인지 몰라. 맨날 궁핍하고 결핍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광야의 삶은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해가는, 먼저 준비해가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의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셨다. 믿으십니까? 모세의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도 우리를 광야로 부르십니다. 때때로 참 우리에게는 이게 좌절이에요. 제발 좀 좋은 자리, 좀, 좀 걱정 안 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좀 불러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또 걱정을 주시고 결핍을 주시고 또 좌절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좌절의 시간을 건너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두 번째, 떨기나무에 불이 붙게 하셨어요. 떨기나무에. 떨기나무는 사막의 흔한 나무입니다. 흔한 나무인데 바싹 마른 가시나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뭇잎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사막에서는 떨기나무는 별 필요 없는 나무예요. 왜냐하면 사막에서는 나무는 그늘을 제공해야 되거든요. 그늘을 제공하지 못하게 별 필요가 없어요. 그저 불 피울 때 꺾어 사용할, 그 불 피울 정도로, 뭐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가 보니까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불이 붙어 있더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떨기나무는 연약하고 쓸모없는 모세를 의미합니다. 우리를 의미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떨기나무에 임하시니까 그 떨기나무가 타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소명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는 소명을 어떻게 연결시키냐면 자꾸 일하고 연결시켜요. 소명 받았다 하면은 무슨 일을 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뭐 소명 받았다 그러면 목사가 되려고 하고 선교사가 되려고 하고 뭐 교사 뭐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소명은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와 만남 없이 내 느낌으로 소명받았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다. 매우 위험한 일이다. 만약 그렇게 되면 일 잘하는 것이 만약에 소명의 기준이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들은요, 일 잘하는데 관점을 두고 이야, 저 사람 소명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소명이 없어지는 순간, 그 일이 귀찮아지는 순간 소명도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모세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십 년 동안 좌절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모세, 그 떨기나무와 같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니까 계속 타오르는 거예요. 누구의 힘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의 힘이, 하나님의 능력의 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심령에 불이 타올라야 돼요. 성령의 불이 없으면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일이 나중에 다 짜증스럽습니다. 성령의 뜨거움을 체험하지 못하면, 기도하고 엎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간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일을 하면서도 불평해요. 얼마나 불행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경험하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주여, 내가 은혜가 없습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하나님 붙들고 살고 싶습니다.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 내 마음에 감동 주시고 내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내, 내 속에 있는 모든 죄들이 성령의 불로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없으면요, 일을 하면서도 문제를 일으켜요. 교회 문제가 다 그 문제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문제의 핵심들이, 저 같은 목사들이 핵심이단 말이에요. 성령의 뜨거움이 없으면 인간적인 열정으로 해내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인간적인 열정 떨어지면 어떡하겠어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이 있는가? 성령과 동행하고 있는가? 뜨겁게 기도하세요. 오늘 기도하실 때 일 분을 기도하시더라도, 한마디를 하시더라도 목숨 걸고 하세요. 하나님, 오늘 진짜 목숨 걸고 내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해 보겠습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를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소명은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신을. 이 신을 벗으라는 말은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내려놓으라. 여러분, 포기하는 것과 내려놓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포기하는 것을 내려놓는다, 내려놓는 것을 포기한다고 그러는데 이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그래요. 포기는 뭐냐? 뭐 예컨대 이런 겁니다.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는데 어차피 공부해도 안 되니까, 성적이 안 나올 거니까 공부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포기예요. 저는 그런 포기를 많이 해봤어요. 수포자, 영포자, 뭐 저는 그런 포기를 많이 해봤어요. 그런데 내려놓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지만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결과를 내가 주님 주시는 대로 받아들이기로 마음먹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것이 포기고, 내려놓는다는 것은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내려놓음이에요. 내려놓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기는 잘합니다. 포기는 그냥 하기 쉽거든요. 포기는 잘하는데 내려놓지는 못해요. 하다가 안 되면 그만두기는 잘하는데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신을 벗으라는 말은 포기하는 말이 아니고 이제 너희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이 발인 이 발이 아니다는 거예요. 맡기지 않으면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를 축원합니다. 맡길 때 동행하는 거예요. 맡길 때. 맡길 때 동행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 얼마나 많습니까? 열심히 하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놓고 기도하면서 맡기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로 따라가는 게, 그게 내려놓는 겁니다. 이런 내려놓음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의미라는 겁니다.